예. 여전히 감미로우십니다. 예, 무대 쪽으로 보시고요. 남자는 자고로 이렇게 기타를 좀 이렇게 배워야 돼요. 그래야 가을에 남자 느낌을 줘요. 너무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 진짜 가을 남자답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그러면 지금 얼마 만에 뵙는 겁니까? 그때 스타킹에 나오시고.
I think it's 2 years ago, no? 2 years
응?
한 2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and a half? 2년 전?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2년 전에 이제 우리 스타킹에 나오셔가지고 이제 또 안타까운 또 이야기도 많이 전달을 해주시면서 이제 기타 세계적인 어떤 그 테크닉을 이제
예. Yes.
그리고 9개월 뒤에 벨기에로 입양되었습니다.
So 이름은 데니스 신승호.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일단 앞으로 묻고 싶습니다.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그동안?
I've been back and forth to Korea and Europe, and everything is alright.
그때 이후로 뭐 유럽과 한국을 오가면서 계속적으로 이제 공연하고요.
Thank you very much. Yes.
이번에는 정말 하늘이를 위해서 왔다고 하는 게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이 프로그램 자체가 키워주세요긴 한데 더 클 필요가 있을까? 이미 너무 완벽한데. <laughs> 네, 그래서 너무너무 잘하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기타리스트예요, 지금.
네. 그렇습니까? 하늘이는 그러면 반대로 우리 드니승호 아저씨를 알아요?
네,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집에 CD도 있고
어?
팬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CD로만 듣다가 오늘 이제 직접 라이브를 처음 들은 거 아닙니까? 기타 연주하는 거 들으니까 기분이 어땠어요?
좋았어요.
그리고 기타는 잘 쳐요?
네.
한 수위예요?
네.
두 수위예요? 한 100수위는 아니죠? 어?
저보다는 백수위 맞아요.
천수위. 그런 게 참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신구의 조화. 그러니까 그 분야의 대가와 또 그 분야의 어떤 타고난 어떤 천재 신동과 콜라보 무대를 만들면 어떤 오묘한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감히 드니승호 씨하고 우리 하늘이가 같이 즉석에서 연주 배틀을 하면 또 어떤 하모니가 펼쳐질까. 박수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니 여러분 이.